네, 안녕하세요. veloeng 이혁재입니다. 콜로라도가 에어스트림을 견인을 했을 때 총 바퀴가 8개가 되잖아요. 콜로라도에 4개, 그 다음에 에어스트림에 4개, 합쳐서 8개잖아요. 그래서 8이라는 뜻입니다. 네. 에어스트림도 또 오랜만에 견인 또 끌고 다니려면 정비를 좀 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번에 실내 정비 엄청 많이 했어요. 사실은 실내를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다음번에 보여드리려고 그러거든요. 좀 청소 깨끗이 하고 정비한 다음에 그거 이제 캠핑 나가가지고 한번 영상을 찍어볼 거고요. 일단은 바깥쪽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이 에어스트림은 1979년식이다 보니까 벌써 40년이 넘어갔잖아요. 생깁니다. 이게 뭐 만질 때마다 손볼것이 생기고요. 제거 에어스트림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two축이에요. 예, 축이 두 개잖아요. 그래서 바퀴가 총 4개 달려 있는데요. 이게 저는 이 카라반 트레일러, 캠핑 트레일러는 이렇게 two축이 진짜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앞에 차량이랑 에어스트림이랑은 전기 배선으로만 연결이 돼 있잖아요. 이 안에 자석이 들어있고 전자석이 들어있고 전기 힘이 가면 자석이 붙어가지고 라이닝이 드럼을 잡는다, 뭐 이렇게까지는 알고 있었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캠핑 나가기 전에 얘를 뜯어볼 겁니다. 드럼을 제거하고 드럼 안쪽을 한번 보고 혹시 뭐 문제는 없는지, 뭐 부품이 파손된 건 없는지, 전기는 제대로 작동하는지, 네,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휠 타이어 정비 좀 하려고, 브레이크랑. 네, 저번에 오른쪽 해놨는데 이제 왼쪽도 점검해야죠. 마지막 점검해야 이제 끌고 나가서 캠핑하죠. 전자식 브레이크라 아마 안에 뜯어가지고 네, 라이닝 드럼 한번 점검하려고 합니다. 소리도 좀 나고 그래서 점검하고, 네, 오른쪽은 저번에 이 매장 안쪽에 있어가지고 작업이 편했는데 이쪽 뒤쪽에 있는 거는 지금 저희 박스에 가득 싸워져 있어가지고 굉장히 장소가 좁아요. 빼놓고 하면 좋은데 밖에 추워서 그냥 안에서 하려고요. 네, 이제 콜록이 있으니까 콜록에다 연결해가지고 캠핑 가야죠. 그 다음에 브레이크 작업 점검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이 앞에 케이블 작업 한번 하고요. 지금 어제 후미등 쪽 완전 후미등 쪽 조금 이쁘게 마지막으로 꾸미려고 실리콘 작업 해놨거든요. 네, 이게 오래된 빈티지 에어스트림이다 보니까 손댈 게 한두 군데가 아니에요. 근데 그것 자체도 재미로 즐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에어스트림, 이거 빈티지 에어스트림 정말 용기 내서 한번 사보시는 거 저는 추천해드려요. 거기에 가장 어울린 차는 당연히 콜로라도죠. 라면 먹고 작업 시작할게요. 네, 마이크를 안 켜놓고 작업을 해가지고 네, 휠캡을 먼저 제거하고 그 다음에 휠을 제거하고요. 네, 오른쪽은 잘했었는데 왼쪽이 조금 걱정되는 상태입니다. 휠 제거를 네, 임팩으로, 이게 조금 무거워서 어렵죠. 그래도 뭐 초보자 치고는 잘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망치로 네, 드럼 캡을 제거하고 핀을 제거하고 너트를 풀어내면 드럼이 빠지겠죠. 근데 지금 이때 문제가 발생했어요. 드럼을 뺐는데 이게 아래 스프링 달랑거리는 거 보이시죠? 이게 끊어져 있더라고요. 끊어져 있어서 정말 이때 조금 암담했었는데 이 맞는 스프링을 어떻게 구해야 될지 참 걱정입니다. 심란해하는 저의 모습을 보고 있자니 더욱더 심란해집니다.
드럼 브레이크는 스프링이 위아래 두 곳을 잡고 있는데 위에는 멀쩡한데 아래쪽이 끊어져 있더라고요. 이 앞에 쪽 휠만요. 네, 지금 뒤에 거 일단 또 한번 열어보고 있는데요. 뒤에는 스프링은 멀쩡했습니다. 뒤에 휠은 특별한 문제가 없으니까 조립하기로 합니다. 네, 베어링 끼우고, 네, 구리스는 다 새 걸로 도포했죠. 네, 그 다음에 너트로 잠그고 이제 핀을 끼웁니다. 네, 조인 다음에 한 바퀴만 풀어주고 핀을 끼우고 그걸 구부려서 너트가 안 빠지도록 고정을 하죠. 그 다음에 구리스가 들어있는 캡을 씌워서 네, 마감합니다. 문제점이 있었죠. 여기 스프링, 이 스프링이 지금 부러져 가지고 이 스프링을 찾으려고 제가 뭐 자동차 부품 대리점도 몇 군데 가보고 공구상가에 있는 스프링집도 갔는데 요 길이에 맞춰서 뭐 당연히 그거를 찾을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하진 않았어요. 네. 요 스프링과 똑같은 거는 뭐 당연히 못 찾을 거라고 저는 뭐 이미 알고 있었고, 그래서 유사한 거를 찾아가지고 이거 아저씨가 하나 주셨는데 요거 지금 제가 좀 늘려가지고, 네, 늘려가지고 여기다가 한번 걸어 보려고 합니다. 이게 보니까 구조적으로 아래쪽 스프링이 뭔가 당기는 구조는 아니에요. 지금 몇 번 해봤지만 이게 여기 되면은 아래는 가만히 고정돼 있고 여기 위에가 왔다 갔다 움직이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Oh my god. Oh shit. 에이씨. 아이씨, 작업의 시작부터 구리스를 머금고 가네요. 자, 그래서 구리스를 닦아버려야 되겠다. 구리스를 여기를 닦아버려야 되겠어. 자꾸 묻으니까 어차피 다시 바를 거니까.
됐습니다. 됐죠? 스프링 걸었어요. 요 스프링은 계속 검색해가지고 요거 맞는 규격 사이즈, 최대한 맞는 사이즈를 구해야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 이거 빨리 덮고 마무리 해야 되니까. 다행인 건 어쨌든 제 거 에어스트림은 투축이니까 네, 아마 브레이킹 성능에는 크게 영향 없을 거예요. 네. 네. 패드는 되게 많이 남아있어요. 거의 안 썼나봐요. 네. 저도 똑같이 듬뿍듬뿍 발라줄 겁니다. 네. 여기 진짜 그리스 많이 발라져 있더라고요. 원래 그런 건지 어쨌든 똑같이 발라줄 겁니다. 네. 똑같이 발랐죠? 네. 발랐습니다. 이제 아이씨, 아우, 아우씨, 알았어. 아우, 힘들어. 네, 아, 잠시만. 그리스. 아, 그리스. 다시 빼야 돼. 이거 빼고, 잠시만요. 이거를 안에다가 더 넣을게요. 안에다가 어마무시하게 그리스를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를 넣고, 그 다음에 그리고 그리스, 그리고 와셔도 좀 닦아주고, 닦아줬죠. 그 다음에 이거 와셔, 네, 넣고, 넣었어요. 넣고, 또 이쪽에도 그리스 듬뿍 발라주고, 핀도 한번 닦아주고, 핀 닦고, 핀 다시 써야 되니까 잘 들어가도록 반드시 펴줄게요. 네, 이렇게 폈죠. 그 다음에, 아니구나. 핀 펴기 전에 네, 그리고 이제 너트, 마지막으로 너트도 깨끗이 닦고, 잠글게요. 너트로 이렇게 잠가줍니다. 잠가주고 계속 잠그다 보면 딱 잠겨진 순간이 생겨요. 공구를 이용해서 제가 혹시 이렇게 지금 보여드리는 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자동차 정비에 관련된 전문가가 아니니까 혹시 제가 지금 하는 행위에서 <laughs> 틀린 게 있다면 언제든지 지적질을 좀 해주십시오. 제가 겸허한 자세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죠. 꽉 조이면은 안 돼요. 이게 한 바퀴 풀어줘야 돼요. 저 보면 됐죠? 어차피 이게 됐죠? 여기서 이거를 이렇게 풀어주는 거예요. 풀어줘야 여기 핀이 여기 박혀요. 네, 이렇게 핀이 박히고 바뀌었죠? 바뀐 쪽 반대쪽 나온 애는 당겨서 너트가 안 풀리도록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다 했어요. 캡만 닫으면 돼요. 캡만. 여기 지금 캡에다가 여분의 구리스를 넣는 이유는 솔직히 없습니다. 네, 그냥 남았길래 어차피 이거 통 다 써야 되니까 넣는 거고요. 제가 이거 이 모든 정비 과정을 유튜브를 통해서 배웠기 때문에 저는 유튜버에서 하시는 선배 유튜버 분들을 따라할 뿐입니다. 오케이, 다 됐습니다. 네. 보이시죠? 예, 이렇게 브레이크가 걸려요. 이것도 브레이크 걸렸죠? 예, 안 돌아가잖아요. 자, 네, 절대 안 돌아갑니다.
브레이크 다시 꺼볼게요. 브레이크를 다시 끄겠습니다. 자, 브레이크 풀었습니다. 브레이크 풀었으니까 돌아가야죠. 돌아가죠? 이쪽도 돌아가죠. 네, 이렇게 해서 브레이크 점검은 끝났습니다. 풀었으니까 이렇게 돌아가고요. 자, 그러면 이제 바퀴 장착할게요. 됐습니다. 자, 모든 정비가 완료됐고 휠 타이어 점검이 끝났습니다. 잘 돌아가죠? 네, 이게 오래돼서 낡아 보이긴 하지만 이게 또 오리지널이니까 우린 또 이런 거를 아껴서 잘 써야죠. 타이어는 짱짱합니다. 새 겁니다. 휠캡은 여기가 이렇게 동그랗게 들어간 데 있거든요. 거기가 여기 코어 있는 대로 이렇게 들어와야 됩니다. 그런데 중간이 비어있는 데가 어디 있지? 아, 여기가 중간에 비어있네. 중간으로 오는 게 좋지. 그래야. 네, 중간으로 오게 하고 이렇게 딱 하고, 네, 코어 여기 살아있죠? 네, 다 됐습니다. 좁은 공간에서 작업하느라고 정말 힘들었는데요. 어쨌든 그래도 그동안 조금 이렇게 가슴 한켠에 묵직했던 뭔가를 풀어낸 기분입니다. 오른쪽은 너무 공간이 이제 편하니까 쉽게 작업을 했고, 그리고 별 이상도 없었어요, 오른쪽은. 근데 왼쪽은 아까 이제 보여드린 것처럼 이쪽은 스프링에도 문제 있었고 여기는 전기에도 문제가 있었던 거죠. 자, 이제 콜로라도와 함께 에어스트림 견인해서 캠핑 가는 거는 어쨌든 안전에는 이상이 없도록 작업을 해놨으니까 이제 캠핑만 열심히 다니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작업할 게 또 몇 개 있긴 한데요. 내부 작업은 사실 끝이 없어요. 그냥 빈티지 에어스트림을 샀다는 거는 영원히 이렇게 이런 거를 고치고 뜯고 다시 고치고 또 뜯고 또 고치고 이렇게 하는 거가 이제 이거를 즐기는 사람들만의 문화고 취미생활이 되는 거죠. 그런 거를 조금 이해하시는 분들께서 이 영상을 재밌게 봐주시면 하는 바람으로 영상을 만들었으니까요. <laughs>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콜로라도는 브레이크 gain 조절하는 게 아예 애초에 차에 달려서 나오거든요. 그게 또 콜로라도를 구매하는 매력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따로 달거나 그런 작업을 하지 않고 순정 상태에서 그런 장치가 달려 있다는 게 굉장히 또 큰 장점이 되겠죠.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계속 구독자 수가 많이 늘어나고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요게 높이가 보세요. 제 여기까지 왔죠? 끝이 여기까지 왔어요. 그대로 옮겨서 에어스트림 보면 에어스트림은 아직 한참 낮잖아요. 한참 낮으니까 올려주면 됩니다. 얘를 눌러서 훨씬 더 낮으니까 이제 후진해서 넣어 볼게요. 손으로 시동 거는 기능이 있어서 굉장히 이게 편리하고 좋습니다. 따뜻하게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줄이 보이시죠? 줄이 보이고 그거를 핸들을 조작을 하면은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이렇게 맞춰집니다. 보이시죠? 네, 트레일러 gain 값을 조절할 수 있는 이걸 누르면 트레일러 gain이 이렇게 바뀝니다. 이거 가지고 이제 브레이크 컨트롤을 맞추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위에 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브레이크를 잡아보는 것 같습니다. 네, 이런 기능이 애초에 들어있으니까 너무 좋죠. 이 트립 컴퓨터를 막 변경하는 거거든요. 여기서 한 칸 누르고 지금 현재 시내 주행용인데 연비 보이시죠? 연비 7.7인데 트립 1 말고 이렇게 내리면요, trip 2, trip 3이 주행 가는 거리, 엔진오일 수명, 타이어 공기압, 그다음 평균 연비, 평균 속도, 타이머, 배터리 전압, 엔진오일 압력, 엔진 작동 시간, 변속기 오일 온도, 트레일러 브레이크 여기 이렇게 나와요. 오늘 아까 제가 이거 트레일러 연결 한번 해보려고 그랬는데 오늘 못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왜냐면 이거 에어스트림을 좀 끄집어내야 되거든요. 지금 <laughs> 뒤에 마무리가 안 돼 있어가지고 지금 끄집어낼 수가 없어요. 죄송합니다. 요거 어쨌든 다음 영상에서는 에어스트림 견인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네, 꼭 보여드리겠습니다.